원래 때 입을 옷을 고르러 가요.
바로 옆에 백화점이 있다는데 그쪽으로 가볼까요?
아, 네, 거기로 가요, 그러면.
여기랑 백화점이랑 붙어 있다고요?
네, 이게 역에서 많은 유동인구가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 이제 그거를 백화점으로 유인을 하는 역할을 한대요.
아, 그래서 롯데백화점이랑 대구역이랑 붙어 있는 거군요.
네네네.
그러면 다 같이 가보실까요?
네, 출발합시다. 채림 단원님 오늘 립스틱 산다고 하지 않았어요?
맞아요. 근데 경호단님도 향수 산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네네, 저 여름 맞아서 한 개 사려고 왔는데.
여름에 좀 시원한 향 사야 되는 거 아시죠?
네네. 근데 왜 이런 패션 잡화가 1층이나 지하 1층에 있을까요? 제일 접근성이 좋은 곳인데.
아무래도 화장품이나 패션 잡화 같은 경우에는 유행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가격 변동이나 그런 게 되게 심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런 유행에 민감한 아이템들은 자주자주 와야 돼서.
그렇죠. 자주 와서 확인하고 이번에 트렌디한 컬러는 어떤 컬러인지, 이번에 유행하는 디자인은 어떤 디자인인지 계속해서 확인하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접근성이 좋은 저층에 위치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아, 네네. 맞아요. 이게 오자마자 봐야 그 현재 트렌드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올해 컬러라던가 이런 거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백화점을 짧은 순간에 요약한다고도 볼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자, 이제 채림 단원님 옷 보러 왔는데
벌써부터 설레요.
<laughs> 근데 여자 옷은 되게 저층에 있네요. 그게 왜 그런 거죠?
주 고객층인 여성 고객들을 위한 배려이기도 하고 남성 매장보다 아래층에 위치하게 하여서 고객들에게 더 많은 노출을 이끌어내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층에 들린 후 올라가는 과정에서 다른 제품들을 한 번이라도 더 보게 하려는 의도에서 여성 의류나 여성 잡화는 남성 의류와 남성 잡화보다 더 저층에 위치하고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이제 내 옷을 보러 왔는데, 채림 단원님 왜 남자 옷은 왜 6층이나 이렇게 높게 있을까? 힘들어 죽겠어요. 좀 앉았다가.
왜 이렇게 남자 옷이 고층에 있는지도 몰라요, 경호 단원님?
왜 그런 거죠? 전 몰라요.
경호 단원님.
네.
단원님은 그러면 옷을 구매할 때 보통 계획적으로 구매하는 편이에요? 아니면 충동적으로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저도 그렇고 대부분 남자들이 다 계획적으로 구매를 하지 않나요?
그렇죠. 아무래도 남성분들은 여성분들에 비해서 계획적인 소비를 하는 경향이 커요. 그래서 남성복을 구매하기 위해서 필요할 때만 백화점을 방문하시기 때문에 비교적 높은 층에 남성복 매장이 위치해도 구매할 분들은 올라와서 구매를 하기 때문에 높은 층에 위치할 수밖에 없어요.
아, 그렇네요. 그럼 이제 옷을 골라봐야 되는데 무슨 무슨 색깔로 사죠? 저는 개인적으로 검은 색깔이 좋은데.
에이, 여름인데 무슨 칙칙하게 검은색이에요. 노란 색깔 사요, 노란 색깔.
색은 좀 아닌 것 같은데.
밝게 가야죠, 밝게. 사람이.
아, 싫어 싫어 싫어.
이때까지 백화점에 숨어있는 경제 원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로 잡화나 사치품이 저층에 위치하는 이유는 이러한 상품들이 유행에 민감하기 때문에 주로 접근성이 좋은 저층에 위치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성 의류는 저층 그리고 남성 의류는 상대적으로 고층에 위치하게 되는데 이 이유는 옷을 구경하는 고객의 수가 남성보다는 여성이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며 남성보다 여성이 충동적으로 물품을 구매하는 경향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백화점은 매출을 극대화하는 것이 최상의 목표이기 때문에 백화점의 모든 구조는 많은 수익을 얻기 위하여 체계적으로 조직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백화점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소와 상황에 경제의 원리가 적용되고 있다는 것이 매우 흥미롭지 않나요?
아, 채린단님 오늘 영상 찍느라 되게 고생 많으셨고,
네, 경모단원님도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네, 이제 여러분들 그 백화점의 경제학에 대해서 잘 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다음에도 기회가 되면 영상으로 꼭 마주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꼭 유익한 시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폴라리스 14기 단원 유경모
폴라리스 14기 단원 문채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